굿모닝이에요. 히히히.
가까이서 찍어야지. 안 보이잖아. 내가 찍으라고.
손 보이면 안 돼. 죄송합니다. 돈 잘 드네요. 죄송, 죄송. 돈을 모아야 돼요. 힘들어요. 맨날 입원시켜야 돼요. 멈춰도 돼요. 주인님께서 함께 하셨습니다.
이제 네가 사봐.
아, 아유 진짜 깨지겠네. 뭐야 입이 뭐야. 아유 진짜 입이 때문에. 죄송합니다는 안 말해줄 거야. 전체 보기. 여기에서 끊겠습니다.